할렐루야. 이제 오늘은 Hard Things of the Bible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난해 구절. 지난번에는 하나님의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 오늘은 11조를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주제가 끝나면 성도님들 제가 한 주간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칼바르트를 다루려고 했는데 칼바르트랑 루돌프 불트만을 좀 자세히 다루려고 했거든요. 아돌프 폰 하르낙이나 뭐 슐라이어마허나 이렇게 자유주의자들은 오늘날 그렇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 아니라서 이제 굉장히 개발적으로 봤는데, 바르트나 루돌프 불트만은 제가 조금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다가 그렇게 깊이 들어가도 성도님들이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개혁주의의 계시론, 개혁주의가 말하는 성경론, 개혁주의가 말하는 신론, 개혁주의가 말하는 속죄론, 구원론 이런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 안 잡혀있는 상태에서 바르트의 그 방대한 신학을 접하면 오히려 더 혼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칼바르트를 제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사실 로마서 주석 1922년에 나왔던 로마서 주석 2판에 대한 연구도 했고, 교회 교의학, 또 하나님의 인간성 이 세 작품을 토대로 제가 자세히 함께 나눠보려고 했는데, 그거는 제가 이 조직신학이 신론, 그 다음에 구원론, 기독론, 교회론, 그리고 인간론, 종말론, 또 하나 더 하면 뭐 성령론 이런 게 있겠죠. 기본적으로 6개의 이 조직신학의 파트가 끝나고 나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조직신학은 초급 내지 초중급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급 과정에 갔을 때 그때 뭐 바르트에 대해서 좀 깊이 보거나 루돌프 불트만에서 보거나 아니면 뭐 판덴베르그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때 다시 좀 깊이 있게 다루도록 하고, 판덴베르크까지 필요도 없다. 제일 영향을 많이 미친 바르트하고 불트만 정도만 보면 됩니다. 근데 어쨌든 그렇게 좀 우리랑 다르지만 깊이 있는 신학자들은 고급 과정에서 다루도록 하고, 지금 11조에 대한 주제가 끝나고 나면 한 주는 조직신학, 또 한 주는 이렇게 성경 난해 구절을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11조 주제가 끝나고 나면 지금 우리가 신학 서론 파트를 하다가 다양한 교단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근데 신학 서론 파트에 사실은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계시론으로 바로 들어갈 겁니다. 이제 11조가 끝나고 나면 계시론에 들어갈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일반 계시, 특별 계시, 그리고 특별 계시 중에 하나인 성경에 대해서 성경의 권위, 무효성, 충분성과 같은 계시에 대한 계시 일반, 그리고 특별 계시 성경에 대해서 그 성경의 권위가 나올 거고 성경의 무효가 나올 거고 또 소위 말하는 킹 제임스 버전의 성경이 뭐 가장 오류가 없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계시론에 대해서 다루고 그렇게 되면 신학서론이 끝나거든요. 네, 그렇게 제가 가닥을 잡았습니다. 성도님들 그렇게 아시고 바르트에 대해서 기대를 하셨던 분들은 조금 뒤로 미루시고 그래서 이 기본적인 우리 개혁신학에 대해서 알고 난 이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전사님? 자, 오늘은 우리가 카톡에서 서로 나누어 보기도 했는데 단톡으로 11조를 이제 꼭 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제가 이 내용을 보니까 꼭 해야 된다라는 의견보다는 대부분 그래도 성경에 율법적으로 규정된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성경의 정신을 따라서 11조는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거의 지배적인 의견이었어요. 단톡에서는. 그렇죠? 자, 그럼 11조를 꼭 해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개념이나 의견이 있을 텐데 결국은 이거는 뭘 통해서 점검해야 됩니까? 성경입니다. 11조 같은 경우는 구약신학, 신약신학 파트에 들어가고 그리고 조직신학으로 보면 약간 교회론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조를 나눌 때는 우리가 이럴 것 같다, 저럴 것 같다라는 어떠한 허공을 잡는 그런 사변적인 이야기는 도움이 안 돼요. 그렇죠? 사변적으로 내가 생각할 때는 이렇다, 내가 생각할 때는 이렇다 라는 것으로는 하나의 opinion, 뭡니까? 견해는 될 수 있겠지만 정확한 11조에 대한 규정은 아니라고요. 그렇죠? 그럼 정확한 11조에 대한 규정은 어디서 찾아야 됩니까? 성경에서. 오늘은 성경을 아마 제 강의를 했던 것 중에서 제일 많이 찾을 거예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찾으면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얼핏 보면 11조는 꼭 해야 된다. 먼저 어떻게 보면 답이 나온 겁니다. 11조는 우리가 꼭 해왔으니까 해야 됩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성경적인 답은 no입니다. 충격이 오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11조는 일단 답부터 이야기하자면 no예요. No. 근데 어떤 no냐, 그걸 살펴볼 건데 성님 그 이상한 놈은 절 쳐다보지 마세요. 전사님.
성경에서 말하는 십일조는 오늘날 신약 성경, 영어로 말하면 is tithing biblical? Tithing is biblical. 십일조는 성경적입니까? 에 대한 대답은 no입니다. 오늘날 성경은 성경적인 가르침을 볼 때는 십일조는 여기서 no는 뭐 해서는 안 된다 아니고 안 해도 된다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의무 규정이 될 수 있다 없다? 신약 성경, 신약의 성도들에게 의무 규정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한번 차차 한번 볼게요. 먼저 십일조에 대한 구체적이고 명시적인 머스트에 대한 이 규정은 사실은 구약에 기록된 말씀이죠. 십일조에 대한 말씀은. 십일조에 대한 말씀은 구약 율법에 기록된 말씀이고, 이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가 됩니까? 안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은 성취가 되죠. 크게 돼요. 크게, 크게, 크게 되다. 예수님 안에서 구약은 다 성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십일조는 모세 율법, 구약에 기록된 말씀이고, 그 율법을 살펴볼 겁니다. 그럼 구약에 기록된 율법이라는 것은 구약 시대에는 이게 강제성이 있어요, 없어요? 강제성이 있죠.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안식을 지켜라. 안 지키면 안 돼. 오늘 안식을 안 지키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구약 시대 때는 성전에서 제사, 뭐 레위기에 나온 율법들, 오늘날 우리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안 지키죠.
안 지킨단 말이죠. 그러니까 십일조도 지금 그 줄기에서 보면 오늘날 지킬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없단 말이지. 그렇잖아요? 이게 기본적인 틀입니다. 자, 그러면 구약 율법에 대한 신약 성경에서의 가르침은 뭐냐? 자, 여러 가지 구절이 있는데 이게 많은데 이 중에 두 개만 먼저 볼게요. 나중에 이제 강의 끝나고 나서 나머지 두 개는 찾아보세요. 시간 관계에서 두 개. 첫 번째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에서 25절. 갈라디아서는 성경 전체에서 가장 먼저 쓰인 신약 성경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가장 먼저 쓰인 책이 갈라디아서예요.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북갈라디아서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가장 먼저 썼다고 하지만 요즘에는 북갈라디아서에 대해서는 지지하는 사람들이 점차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남갈라디아서를 지지하기 때문에 갈라디아서가 가장 먼저 쓰여진 책이다가 요즘에는 거의 정설로 자리 잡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3장 23절부터 25절까지를 보시면 율법에 대해서 율법과 그리고 신약성경 예수 그리스도 안의 믿음과의 상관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자, 믿음이 오기 전에는, 다시 말하면 신약성경 시대 전에는 이래 읽어주셔도 됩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 아래 뭐? 매였다. 강제성이 있다. 율법에 딱 매였단 말이죠. 율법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누구에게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런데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교사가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께로 딱 인도를 딱 했어. 그러면 율법은 더 이상 강제성이 있다 없다? 우리 성도들에게 없단 말이죠. 25절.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다시 말하면 율법 아래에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자, 나머지 히브리서. 히브리서 6장, 8장. 6절에서 13절. 자, 전도사님이 안경을 안 껴서 못 읽잖아, 그죠? 제가 읽을게요. 다 읽어도 목 아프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죠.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율법은 어느 정도 부족함이 있다 없다? 있단 말이지. 예수님의, 하나님의 전체 구속사역을 다 담아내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 구약에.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죠. 길다. 자, 그래서 13절 읽어볼게요. 13절. 나중엔 다 읽어보세요, 집에서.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뭐라고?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뭐라고? 없어져 간다. 그러니까 신약 성도에게 구약 율법은 의미가 있다 없다 지금은? 교훈의 의미는 있지만 강제성으로 우리가 그 구약의 율법에 계시된 대로 예를 들면 유월절을 지키고 칠칠절을 지키고 장막절을 지키고 안 한단 말이죠. 그렇죠? 레위인을 따로 세우고 뭘 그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교회에서 막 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또 안 한단 말이죠. 왜? 그건 구약 율법이기 때문에 11조를 꼭 지켜야 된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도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되고 예루살렘에 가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게 뭐예요? 일관성을 지니려면. 그러니까 다른 모든 구약의 율법들은 다 폐지가 됐다 그러면서 왜 11조만 유독 지켜야 된다라고 강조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성경적으로는 사실은 여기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하기 힘들다.
그러면 왜 오늘날 한국교회는 강조하는가? 그건 나중에 알아보고 일단 성경적인 가르침 먼저 보겠습니다. practical하고 약간 우리가 적용에 대한 부분 이후로 미루고 일단은 성경적인 근거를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적인 성경의 입장이고 이 성경의 입장을 정리하자면, 자, 그러면 구약에서 주어진 십일조는 왜 주어졌느냐? 자, 전사님 읽어보세요. 자, 앞에 스크린에.
십일조는 성전 제사의 필요에 따라 주어진 말씀이다. 즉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에게 주어지는 분기세 일환이다.
자, 그러니까 십일조는 성전제사 혹은 성막제사에서 필요한 성전을 운영하기 위해서 누가 있었어요? 그때는 성전이 있었고 레위인이 있었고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제사장.
그러니까 레위인과 제사장은 뭐 먹고 살아서 십일조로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사실은 성전제사, 지금 성전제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성전 중심의 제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용을 뭐로 감당했다? 십일조를 통해서 성전제사를 유지시켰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11 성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제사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우리가 말하는 제사장은 만인 제사장설, 구약에서 말하는 그런 의미의 제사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성전은 우리가 성전입니다, 이제. 그렇죠? 대제사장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성전 제사를 위해서 필요했던 십일조는 오늘날 교회 예배는 의미가 있다, 없다? 의미가 없다. 여기서 말하는 의미 실천적 의미. 그러니까 우리가 십일조를 소득의 10분의 1을 떼어서 교회에다가 헌금을 해야 된다라는 명시적인 규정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명시적인 규범화해가지고 성도들에게 십일조를 꼭 내야 되는 거고 십일조를 안 내면 믿음이 없다라는 것은 사실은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다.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거는. 자, 그러면 십일조를 오늘날 성경에도 규범적으로 적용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하는 첫 번째 반박이 있습니다. 십일조는 오늘날도 해야 된다. 첫 번째 반박. 이 첫 번째 반박은 학문적인 반박인데 그 이전에 우리가 이제 카톡 같은 걸 보면 일주일 가운데 일주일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에 대한 신앙의 표현으로 하루를 주일날 드리는 것처럼 모든 소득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에 대한 신앙의 표현으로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므로 우리가 지금 주일을 지키듯이 십일조도 꼭 규범적으로 지켜야 한다라는 의견이 있었죠. 근데 그것은 신학에 대해서 잘못된 오해에 기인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님 보세요. 주일 예배. 주일 예배 전에 안식일, 구약은 안식일이죠. 안식일과 주일의 관계는 엄청 복잡합니다. 다음에 제가 이게 성경의 난해 구절에 대해서 주일을 우리가 왜 지켜야 되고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는 그때 살펴보겠지만, 안식일에 대한 이 논쟁은 얼마나 복잡했냐면 오늘 나중에 성경 구절에도 나왔지만 사도 바울이 보면 로마서에서 이게 사도 바울의 답은 뭔지 알아요? 당시에 로마 교인들에게 안식일을 지킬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지킬 사람은 주일을 지켜라 그랬습니다. 초대교회는 그랬었어요. 성도 가운데 유대주의적인 색채가 강한 사람들은 안식일날 예배해라. 주일날 새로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사람들은 주일날 예배해라. 그러니까 왜 이렇게 그때는 나눠졌냐? 그에 대해서는 다음에 이걸 다룰 때 초대교회 팔레스타인 중심에서 어떻게 예배가 형성되고 안식일과 주일이 어떻게 중첩되고 어느 파에서는 주일을 드리고 어디에서는 안식일을 드리고 왜 복잡한 게 있는데 재밌어요. 근데 그거는 다음에 구체적으로 안식일과 주일에 대한 상관관계를 할 때 제가 나눠드릴 거고, 제가 지금 그 논문을 한 400페이지, 500페이지 정도 되는 논문을 지금 읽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다음에 이제 해드릴 것이고, 자, 어쨌든, 자, 보세요. 뭐, 주일, 안식일 같은 경우에도, 성도님들, 성경을 보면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일주일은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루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의미로 해석한 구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중요한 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모든 날이 하나님의 날인데 그 중에 하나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다. 신앙의 고백으로 모든 날이 하나님의 날이라는 것에 대한 신앙의 표현으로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바친다. 그래야 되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라고 가르친 구절이 있습니까? 구약에? 없단 말이야. 구약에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구속, 하나님에 대한 구속과 창조에 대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예배, 구속의 하나님에 대한 예배, 감사, 그리고 찬송의 의미의 예배지. 모든 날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하나를 바침으로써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의미, 소위 우리가 교회에서 들어왔던 그 의미는 그러한 의미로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라는 가르침이 없단 말이죠. 이 가르침은 성도들에게 교훈적인 의미에서는 유의미할지 모르고 뭐 은혜로울 수는 있고, 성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훈적인 유의미함을 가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성경적 가르침은 맞다 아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생각하실 때 성경적인 가르침과 교훈적으로 의미 있는 것은 구별돼야 돼요. 참 교훈적이고 참 은혜롭다. 좋은 말씀이죠. 그러나 성경적인, 이게 biblical한가? 성경적인가? 아닌 pedagogy, 그러니까 교육적인가는 나눠져야 돼요.
자, 마찬가지로 가면 십일조도 모든 소득은 나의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의 표현으로 10분의 1을 떼서 드린다, 드려야 된다 라는 의미의 11조에 대한 가르침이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러한 의미로서 11조를 드려야 됩니다 라는 것은 적절한 주장일 수 없어요. 성도들한테 은혜를 주고 교훈적일 수는 있지만 성경적인 가르침은 아니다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성경에서 배워야 됩니다. 그렇죠? 성경의 최종 권위이자 유일한 권위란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그렇게 안 가르치기 때문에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교회에서. 맞아요. 뭐 감동적일지는 모르겠지만 설교 강단에서 그러한 논리로 11조, 그러한 논리로 주일 예배에 대해서 가르치면 안 됩니다. 그건 안 되는 거야. 왜? 성경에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성경적으로 이제 반박, 성경적으로 이제 하는 반박이 있습니다. 11조를 꼭 해야 된다. 오늘날 성도들도. 첫 번째 반박이 뭐냐? 아브라함이 했다. 아브라함. 멜기세덱에게 했죠. 야곱이 하나님께 소원기도 했다. 베델에서 도망가면서. 자, 그런데 이것은 적절한 그들의 주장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줄로 끝나요. 그때의 11조는 일시적이었습니다. 맞아요. 아브라함이 계속 그 이후부터 11조를 드렸더라. 아니죠. 야곱이 그 이후에 계속 11조를 드렸더라. 아니죠. 일시적으로 서원의 형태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멜기세덱에게도 일시적인 감사의 형태로 아브라함이 주었지. 야곱도 소원의 형태로 주었지. 이게 항구적인 그러한 11조가 아니고 temporary한 일시적인 그 당시에 일시적인 11조였기 때문에 이게 오늘날 성도들에게 규범적으로 작용할 수 없다. 왜? 지금 이 예를 드는 사람들의 논리는 뭐냐면 모세 율법 이전에도 있었기 때문에, 모세 율법 이전이죠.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에도 11조를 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율법이 폐지된 지금도 드려야 된다. 11조를. 에 대한 논거로 사용한 게 지금 이 구절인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 율법과 관계없이 원래 11조를 했다는 거야. 지금 이 첫 번째 반박의 성경 구절을 가지고 오는 분들의 네.
뭐 끊어도 괜찮죠?
관계없어요.
관계없어요.
녹화 안 되고 있어. 지나가고 있지, 몇 초 이렇게.
네.
그러니까, 그지? 내가 볼까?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자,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반박의 구절을 가지고 오는 이유를 아시겠죠? 그러니까 율법 이전에부터 이 십일조는 하나님의 백성은 늘 해왔기 때문에 율법이 폐지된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신약 시대에도 율법 전에도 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해야 된다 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이 구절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대부분 목사님들이 요걸로 이야기해요. 율법이 없어도 해야 된다. 그 논거가 이겁니다. 그러나 이 논거는 그냥 한 줄로 끝나잖아요. 왜? 이들의 십일조는 항구적인 십일조가 아니고 일시적인 십일조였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강의고, 우리 목요일 날 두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